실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카페아지 실, 네이비 칼라 네 벌, 크림색 네 벌, 빨간색 두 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바늘은 팔 호 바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밑판 먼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비 칼라 실 두 겹 준비해 주세요. 실을 손에 감으시고요. 돌려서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 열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코 하셨죠? 이 상태에서 자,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요. 그리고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기둥코 나온 그 자리에서 합니다. 그러면 짧은뜨기도 똑같이 열 코가 나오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에 열. 자, 한 단 했습니다. 돌려서 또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 똑같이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서른여덟 단 뜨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 한 단 했죠? 기둥코 항상 먼저 세우시고 짧은뜨기 하시고 돌려서 기둥코 한 코 뜨시고 짧은뜨기 또 뜨시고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서른여덟 단 뜨고 오시면 됩니다. 저도 뜨고 오겠습니다.
밑판 서른여덟 단 다 뜨고 왔습니다. 이제는 밑판을 둘레를 짧은뜨기로 한번 돌릴 겁니다. 요런 부분 반듯하게 하기 위해서 둘레를 짧은뜨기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자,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요. 여기 서른여덟 단 한 여기는 그대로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직선 부분은 다 한 코에 하나씩 하시고요. 각 모서리에 한 코씩 늘어납니다. 여기 마지막 코에서 설명할게요. 여기가 마지막 코고요. 돌아가는 여기가 첫 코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모서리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두 코 하시고 돌아가는 요 코에 짧은뜨기 두 코, 그렇게 하시면 모서리마다 각 두 코가 늘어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돌아가는 첫 코에 짧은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해서 각 모서리마다 두 코 늘어나게 뜨시면 됩니다. 그 외 부분은 다 한 코에 하나씩 뜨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짧은뜨기 하나, 두 개 해주시고 이제 돌아가죠. 돌아가는 첫 코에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서 모서리에 두 코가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여기 이제 단 부분이죠. 이렇게 보시면 코가 잘 보이시나요? 한 코, 한 코, 한 코. 단 부분에도 한 코씩 짧은뜨기 쭉 하시면 됩니다. 한 코, 또 여기도 한 코. 단 올라가던 부분입니다. 한 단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뜨시고 모서리 부분 한 번 더 설명하고 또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한 코에 하나씩 쭉 뜨고 오세요.
서른일곱이고 마지막 서른여덟, 돌아가는 마지막 부분이죠. 여기도 짧은뜨기 한 번 더, 그러니까 짧은뜨기 두 코 했습니다. 또 돌아가는 첫 코가 여기입니다. 여기에도 짧은뜨기 또 두 코 하시면 됩니다. 여기 실 뒤에 잡아서 감추세요. 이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모서리에 또 두 코가 늘어났습니다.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럼 여기도 쭉 뜨시다가 마지막 부분에 짧은뜨기 둘, 돌아가는 첫 코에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해서 하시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되는데, 여기가 제일 처음 둘레 첫 코 뜬 데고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그럼 여기 두 코하고 여기 두 코 해야 된다 한 코만 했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는 세 코를 그냥 떠주세요. 이해하셨습니까? 우리가 돌아가는 첫 코에 한 코만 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이고요. 모서리에는 두 코가 늘어야 되는데 여기서 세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제가 뜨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부분까지 뜨고 오세요. 서른여덟 코째입니다. 여기는 모서리 돌아가는 마지막 부분에서 일단 짧은뜨기 두 코 했습니다. 여기가 첫 코입니다. 근데 첫 코에서 우리가 한 코만 떴죠. 그래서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마지막에서 짧은뜨기를 세 개를 해주세요. 그럼 모서리가 두 개 늘어난 게 맞죠? 이렇게 해서 밑판 둘레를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렸습니다. 이제 가방 몸판 부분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기둥코 안 세웁니다. 자, 여기가 첫 코입니다. 첫 코에 짧은뜨기 하시고, 돌려뜨기라 첫 코가 어딘지 헷갈리시는 분은 첫 코에 고준고리 끼워 놓고 시작하세요. 제일 첫 코는 짧은뜨기 했습니다. 두 번째 코는 이랑뜨기를 할 겁니다. 이랑뜨기는 여기 자세히 볼게요. 우리 사슬에 코가 보시면 앞줄에 하나, 뒷줄에 하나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하시면 표가 잘 나나요?
바늘에 꽂았을 때 앞에 실, 뒤에 실. 짧은뜨기는 두 코에 그대로 들어가는 게 짧은뜨기고요. 이랑뜨기는 뒤에 있는 실에만, 앞에 실 말고 뒤에 있는 실에 짧은뜨기 해주시는 게 이랑뜨기입니다. 자, 다음은 또 그냥 짧은뜨기고요. 다음에는 이랑뜨기, 뒤에 실에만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규칙 이해하셨습니까? 짧은뜨기 하나, 이랑뜨기 하나, 또 짧은뜨기 하나, 이랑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랑뜨기 하나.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규칙적인 반복입니다. 짧은뜨기 하나, 이랑뜨기 하나, 또 짧은뜨기, 이랑뜨기, 짧은뜨기, 다음은 돌아서 이랑뜨기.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한 바퀴 쭉 돌리고 오세요. 두 단 올라갈 때 무늬 어떻게 하시는지 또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이랑뜨기 했으니까 이제 짧은뜨기 할 차례입니다. 저도 한 바퀴 돌리고 오겠습니다. 짧은뜨기, 이랑뜨기, 이렇게 해서 한 단이 끝났습니다. 여기 우리 첫 코에 고리 걸어놨죠? 여기에 다시 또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자리에 그대로 짧은뜨기 하시고, 짧은뜨기, 여기도 첫 코에 고리 걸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코 시작할 때마다 고리 걸어놓고 시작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랑뜨기, 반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짧은뜨기 한 자리에 짧은뜨기, 이랑뜨기 한 자리에 이랑뜨기. 지금은 짧은뜨기죠. 또 이랑뜨기. 규칙 이해하셨습니까? 짧은뜨기 한 자리는 짧은뜨기, 이랑뜨기 한 자리는 이랑뜨기. 그런 식으로 계속 돌려뜨기 하는데 네이비 칼라로 늑단 뜨고 오세요. 그리고 색깔 바꿀 겁니다. 색깔 바꿀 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비 지금 한 단 떴죠? 그럼 세 단만 더 뜨시고 오면 됩니다. 늑단째 마지막 부분입니다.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이랑뜨기로 끝나야 되죠. 자, 이랑뜨기 당겨서 바늘에 두 코가 걸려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음 뜰 실, 아이보리 실을 두 겹 가지고 오세요. 뒤에 갖다 대고요. 빼실 때 바꿔야 되는 실로 빼주시면 실 색깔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이비 칼라 늑단 완성하고 이제 아이보리 칼라로 석단 뜰 예정입니다. 한 세네 코까지는 요거 네이비 칼라 뒤에 감추고 뜨세요. 그런 다음에 자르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자, 자, 짧은뜨기 한 코 하시고 그 다음 이랑뜨기. 지금 뒤에는 새로 뜬 아이보리 두 겹, 네이비 두 겹 이렇게 같이 되어 있습니다. 한 세 코 정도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섯 단째는 색깔이 바뀌어서 첫 코 금방 표가 나죠? 끼워 넣으시고요. 다시 짧은뜨기. 종이실이라 좀 빡빡합니다. 다음에 이랑뜨기, 다음에 짧은뜨기.
뒤에 정리하고 계속 하겠습니다. 가위 준비하셔서 네이비 실 잘라내고요. 이렇게 조금 나와 있는 실 정리하겠습니다. 한 네 코 정도 떴기 때문에 풀릴 일은 없습니다. 이제 아이보리 컬러로 석단 뜨고 오시면 됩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짧은뜨기, 이랑뜨기, 짧은뜨기, 이랑뜨기. 이런 식으로 아이보리 컬러로 석단 뜨고 오세요. 저도 뜨고 오겠습니다. 아이보리 석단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랑뜨기 바늘에 두 코 걸려 있을 때 이제 아이보리 실은 놔두고요. 새로 떠야 된 빨간색 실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뒤편에 갖다 대세요. 이 상태에서 빨간색 실로 빼내시면 이제 빨간색 실로 석단 뜨시면 됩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짧은뜨기 하시고 이랑뜨기, 또 짧은뜨기 한 세 코 정도 하신 다음에 뒤에 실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아이보리 실은 잘라내시면 되겠죠. 뒤에 부분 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코, 네 코 뜨시면 잘라내셔도 풀릴 일은 없습니다. 빨간색도 석단 뜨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저도 뜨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중간 점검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무늬 보시면 짧은뜨기, 이랑뜨기, 짧은뜨기, 이랑뜨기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갑니다. 이 무늬가 일직선으로 곧게 올라가야 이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손의 힘에 따라 무늬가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무늬가. 그러면 가방이 안 이쁘겠죠? 제가 뜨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짧은뜨기 할 차례입니다. 바늘에 실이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오른쪽으로 당기는 힘이 강하면 짧은뜨기가 오른쪽으로 휠 겁니다. 이랑뜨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랑뜨기 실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바늘 빼실 때요. 오른쪽으로 힘을 많이 가하면 무늬가 오른쪽으로 휘겠죠. 그럼 반대의 경우 이쪽에서 당기는 실에 손에 힘이 셀 때요. 너무 힘을 주고 뜨시면 왼쪽으로 짧은뜨기가 휩니다. 그래서 무늬가 오른쪽으로 휠 수도 있고 왼쪽으로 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무늬가 일직선으로 올라가야 이쁘다고 했죠? 자기가 떠보시고 본인이 떠보시고 오른쪽으로 많이 휜다 싶으시면 자, 바늘 빼시고 왼쪽으로 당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의식적으로. 그럼 무늬가 일직선으로 올라가겠죠. 그리고 왼쪽으로 휠 경우 자, 요쪽에 실을 실 감고 있는 손에 힘을 너무 세게 주다 보면 짧은뜨기하고 이랑뜨기 무늬가 왼쪽으로 휩니다. 그런 경우도 왼쪽으로 휘었을 때 좀 바로 세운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서 그런 식으로 무늬가 일직선으로 올라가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거 주의하시면서 예쁘게 잘 뜨시기 바랍니다. 색깔별로 다 뜨고 오셨나요? 이제 가방 마무리로 빼뜨기로 한 바퀴 돌리시면 가방 완성입니다. 실 색깔 바뀌는 부분이 첫 코입니다. 요 코 그대로 쭉 올라가셔서 여기가 빼뜨기 시작해야 되는 첫 코입니다. 자, 빼뜨기는요, 바늘 넣으셔서 그대로 빼시고 빼시고 사슬에 바늘 넣으셔서 한 번에 쭉 빼시고 바늘 넣으셔서 쭉 빼시고 빼뜨기 쉽죠? 요렇게 해서 쭉 끝까지 한 바퀴 돌리시면 됩니다. 바늘 넣으시고 빼시고, 바늘 넣으시고 빼시고, 한 바퀴 쭉 빼뜨기로 하고 오세요. 저도 하고 마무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입니다. 그대로 빼시고 실 어느 정도 잡아당겨서 돗바늘 준비해 주세요. 뒤쪽으로 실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매듭 한번 지어 주시고요. 실 색깔이 진해서 별로 표는 안 날 겁니다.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깔끔하게 마무리 됐죠? 이렇게 해서 미우미우 스타일 가방 완성했습니다. 이제 가죽 손잡이랑 속지 달고 가방 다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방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방 밑판입니다. 처짐 방지 위해서 안쪽으로 받침됐습니다. 고정핀 달았고요. 자수는 전문업체에 맡겼습니다. 가죽 손잡이 달았습니다. 짧은뜨기, 이랑뜨기 무한반복이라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뜰 수 있는 가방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뜨개 레시피였습니다.